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 조건으로 캐시백 받을 수 있는 신용카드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캐시백은 물건을 구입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한 고객에게 돈을 적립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 사용 조건으로 캐시백되는 신용카드 세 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카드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디씨 히어로즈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이용금액의 캐시백을 다음 달 이십일 일에 본인 결제 계좌로 입금해주는 카드인데요. 주말과 공휴일인 경우에는 다음 영업일에 입금되고요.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고 육 대 생활 영역에서 이용금액의 일 퍼센트를 캐시백해주는 카드입니다. 한도가 없어서 더욱 매력적인 카드 아이비케이의 디씨 히어로즈 신용카드입니다. 그럼 육 대 생활 영역은 무엇이고 어떻게 캐시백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대 생활 영역은 음식점, 온라인 쇼핑, 대형마트 편의점, 통신비, 병원비, 교통비 이렇게 여섯 가지 영역에 해당되는데요. 이러한 여섯 개 생활 영역에서 결제하시면 일 퍼센트의 기본 캐시백이 제공이 됩니다. 한도는 따로 없고요. 하지만 주요 이용 금액은 최대 월 오십만 원까지 캐시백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아이비케이 디씨 히어로즈 카드에는 추가 캐시백도 주어집니다. 전월 일 일에서부터 말일까지 여섯 개의 생활 영역 중에 가장 많이 이용한 영역에선 일 퍼센트의 추가 캐시백이 주어지는데요. 추가 캐시백은 십만 원까지 한도가 정해져 있고요. 단 교통 영역에서 주요 이용 금액일 경우에는 최대 월 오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육 대 생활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식점인데요. 전국 음식점, 주점, 커피 전문점이 해당됩니다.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입점되어 있는 매장과 간편 결제를 포함한 온라인 결제는 캐시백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즉, 매장에서 직접 카드로 결제한 경우만 캐시백이 제공됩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쇼핑입니다. 온라인 쇼핑에서는 쿠팡, 십일 번가, G마켓, 위메프에서 결제했을 경우에 캐시백이 제공이 되는데요. 간편 결제를 통한 건은 제외됩니다. 세 번째로는 대형마트와 편의점입니다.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마트, 그리고 지에스이십오, 씨유, 세븐일레븐과 같은 편의점에서 결제하셨을 경우에 캐시백이 제공이 되는데요. 이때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나 롯데슈퍼와 같은 기업형 슈퍼마켓은 제외됩니다. 마트와 편의점의 경우에도 온라인 결제는 캐시백이 제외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번째는 통신비입니다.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그리고 엘지 헬로비전, 이동통신 요금 중에서 자동이체 금액이 바로 캐시백 대상 금액인데요. 이때 순수한 통신요금 결제 금액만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약정금액 대납이라든지 지점을 통한 월납 등은 제외됩니다.
다섯 번째 병원비입니다. 병원비는 종합병원, 병의원, 한의원, 치과에서 결제한 금액이 대상인데요. 역시 간편 결제를 포함한 온라인 결제는 캐시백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여섯 번째 교통비는 버스나 지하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우, 그리고 엘피지 충전소를 포함한 전 주유소에서 주유할 경우 캐시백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유 이용 금액은 최대 월 오십만 원까지만 캐시백 대상으로 인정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ibk dc 히어로즈 카드의 경우에는요. 각종 제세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대학 등록금, 상품권 구입과 충전, 초중고 학부모 분담금은 전월 이용 금액에서 제외되고요. 여기에 무이자 할부를 포함한 금액은 캐시백에서 제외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bk 기업은행의 dc 히어로즈 카드는 연회비 국내 만 원으로 비씨카드로 발급이 되고요. 해외는 만 이천 원 마스터카드로 발급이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의 캐시백 카드는 easy all 티타늄 카드, 바로 케이비국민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캐시백 또는 원하는 영역의 할인 중에서 선택해서 혜택받을 수 있는 카드인데요. 캐시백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시백으로 선택하면 오토 모드라고 해서 많이 쓴 영역에서 알아서 자동 캐시백 되는데요. 전월 이용 실적에 따라서 캐시백 한도가 달라집니다. 먼저 오십만 원 이상부터 백만 원까지는 만 육천 원까지 캐시백으로 제공되고요. 백만 원 이상부터 백오십만 원 미만의 경우에는 삼만 이천 원까지, 백오십만 원 이상 전월 실적으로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사만 팔천 원까지 캐시백이 제공됩니다. easy all 티타늄 카드는 사용 영역이 아주 다양해서 영역에 국한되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카드인데요. 실제 사용 영역이 오른쪽 캐시백 해당 그룹에 속합니다. 택시업종, 스타벅스 등 카페, 제과 아이스크림, 패스트푸드, 배달의 민족, 요기요, 마켓컬리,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멜론, 지니 구독료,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의 영화는 택시, 커피, 제과, 패스트푸드, 배달앱, 구독, 영화 그룹에 해당이 되고요. 레스토랑, 뷔페, 일반 음식점 등, 그리고 학원, 독서실, 종합병원, 병의원, 약국, 동물병원, 해외결제, 면세점, 인터넷 면세점, 아파트 관리비, 전기, 수도, 도시가스는 음식, 교육, 병원, 약국, 해외 면세점, 관리비, 공과금 그룹에 해당됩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농협, 하나로마트, 대형 마트에서 결제하신 건과 여기에서는 온라인과 기업형 슈퍼마켓은 제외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주유소, 지에스주유소, 충전소를 포함한 주유소이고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케이비리브엠 같은 통신요금 자동이체권, 그리고 G마켓, 옥션, 십일 번가, 인터파크, 롯데닷컴, 쓱닷컴, 쿠팡, 티몬, 위메프는 마트, 주유, 이동통신, 온라인 쇼핑, 소셜커머스 그룹에 해당됩니다.
끝으로 스포츠, 대중교통, 패션, 인테리어, 뷰티, 편의점 그룹에 해당하는 실제 사용 영역은요. 스포츠 레저용품, 골프 등의 스포츠 관련 업종, 그리고 버스, 지하철, 롯데, 현대, 신세계백화점과 자라, 에이치앤엠, 코스, 이케아, 자라홈, 올리브영, 미용원, 피부 미용원 업종 등, 그리고 씨유와 지에스이십오 편의점과 같은 곳에서 결제하셨을 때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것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easy all 티타늄 카드는 실제로 사용한 영역이 전월 이용 실적 구간에 따라서 그룹별 상위 이용 금액 한 개부터 세 개 영역에서 캐시백을 제공하는데요. 다음 달 두 번째 금요일 결제 계좌로 입금이 되고요. 최초로 카드를 발급하게 되면 오토 모드로 제공됩니다. easy all 티타늄 카드의 또 다른 혜택은요. 인천공항 국내 호텔 valet parking 서비스와 국내 공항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티타늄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전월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현재 카드를 발급하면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케이비국민카드 easy all 티타늄 카드의 연회비는 국내, 해외 모두 삼만 원입니다. 해외는 유니온페이와 비자 브랜드로 발급이 되고요. 여기에 모바일 카드로 발급하시게 되면 연회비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국내외 모두 이만 사천 원입니다. 하지만 모바일 카드의 경우에는 국내 일부 매장 그리고 해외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사용이 제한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 캐시백을 제공받을 수 있는 카드, 현대카드 엑스쓰리 boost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할인과 캐시백을 동시에 제공받을 수 있는 카드인데요. 현대카드 모든 가맹점에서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일 퍼센트 할인, 그리고 백만 원 이상 사용하면 일 점 오 퍼센트의 기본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간편 결제와 해외 온라인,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결제하게 되면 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할인 한도는 앞서 말씀드린 기본 할인과 오 퍼센트 할인을 합해서 월 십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한도액은 본인 카드와 가족 카드 포함입니다. 그럼 오 퍼센트 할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요. 오 퍼센트 할인은 애플페이를 비롯해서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스마일페이, 쓱페이, 쿠페이, 에스케이페이와 같은 간편 결제를 온라인에서 사용하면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가맹점은 제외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해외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상관없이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애플페이의 경우에는 해외 온라인, 오프라인 결제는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보너스 캐시백인데요. 현대카드 엑스쓰리 부스트의 경우에는 당월 이용금액 이백만 원 이상을 사용하면 만 원이 캐시백됩니다. 본인 카드와 가족 카드를 합산한 금액인데요. 보너스 캐시백은 결제일로부터 칠 영업일 이내에 결제 계좌로 입금되는데 제공되는 시점에 본인 명의의 현대카드 엑스쓰리 boost를 보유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카드를 해지하거나 교체하거나 정지하거나 연체 시에는 제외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현대카드 엑스쓰리 boost의 경우에는 플래티넘 서비스가 주어지는데요. 서울 및 대도시 제휴주차장 주말 무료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말 무료 주차의 경우에는 연간 이십 회 본인과 가족 카드를 포함해서 제공이 되고요. 주차 서비스가 되는 주차장은 현대카드 모바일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플래티넘 서비스로는 커피 전문점 할인인데요. 스타벅스 폴바셋 이디야에서 결제하시면 건당 천 원씩 청구 할인됩니다. 연간 십이 회 가능한데요. 역시 본인 카드와 가족 카드를 포함해서 혜택이 주어지고요. 스타벅스는 사이렌 오더까지 할인이 적용되지만 폴바셋이나 이디야에서 선주문 결제하실 경우에는 할인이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커피 할인은 기본 및 오 퍼센트 할인 혜택과 건당 천 원 청구 할인이 중복으로 적용됩니다. 현대카드 엑스쓰리 부스트의 연회비는 국내 및 해외 모두 구만 원이고요. 국내외는 비자 플래티넘으로 발급이 됩니다. 지금까지 전월실적 오십만 원 이상 조건으로 캐시백이 제공되는 카드 세 가지를 추천드렸습니다. ibk dc 히어로즈 카드, kb국민카드, easy all 티타늄 카드, 그리고 현대카드 엑스쓰리 부스트까지 세 가지 카드인데요. 카드 발급하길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또 꼭 필요한 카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